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5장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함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새해를 맞이하여 히브리서로 묵상을 합니다. 히브리서라는 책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책은 히브리인, 특히 원래는 유대인이었는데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그런 사람들에게 쓴 책입니다. 왜 하필 그들에게 썼을까요? 우리가 잘 알듯이 원래 유대인들은 언약 백성이라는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그런 유대인들에게 예수라는 사람은 자기가 메시아라고 주장하다가 신성 모독의 죄를 짓고 30대 초반에 십자가형을 받은 이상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일부 유대인들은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죠. 유대인의 종교적 전통 속에서 평생을 살아오다가 말입니다. 그럼 그들의 삶이 어땠겠습니까? 예수를 따르기 때문에 로마로부터도 많은 핍박과 고난이 있는데 심지어 동포인 유대인 공동체 내에서도 배척을 당할 테니까 이중의 고난을 당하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 처하면 이런 유혹이 찾아옵니다. 내가 유대교를 믿을 때도 하나님 잘 믿었는데 굳이 이렇게 힘들게 신앙생활 해야 해? 다 비슷한 믿음 아니야? 이런 유혹이 찾아오죠. 이런 식으로 타협을 통해 고난을 좀 피해보고자 하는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히브리서는 고난과 박해 앞에서 믿음이 흔들리는 그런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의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서 쓰여진 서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히브리서만의 특징이 있습니다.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그런 사람들에게 믿음을 심어줘야 하다 보니까 구약의 이야기들과 예수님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천사보다 우월하고 또 예수님이 구약의 선지자나 모세보다 우월합니다. 사실 구약의 여러 요소들은 그림자들일 뿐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구약의 요소들이 일관되게 가리키고 있었던 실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교로 돌아가는 것 어리석은 길이다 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그것들 중에 특별히 아론 대제사장과 예수님을 비교합니다. 대제사장의 역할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결하는 것이죠. 그것을 중보라고 합니다. 중보는 서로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양쪽 사이에서 둘을 화해시키고 연결시키는 일이죠. 하나님은 완전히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악이 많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과 본성상 연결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대제사장을 세우셨죠. 아론이 그 최초의 대제사장입니다. 아론이 세워진 이후로 대제사장은 종신 동안 그 직분을 감당하게 되고 또 죽고 나면 맏아들에게 직분이 세습됩니다. 그런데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구약에서 제정된 이 대제사장이라는 요소는 신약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입니다. 대제사장 직분이 아무리 치밀하게 운영이 되어도 흠이 많은 그런 그림자일 뿐입니다. 무엇이 흠일까요? 여러분, 보통 둘 사이를 연결하는 그런 연결자는 양쪽의 고유한 특성을 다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110V와 220V를 연결해주는 플러그는 한쪽에는 220V가 들어가야 하고 또 반대쪽에는 110V를 끼울 수 있어야 하죠. 미국인과 한국인을 가운데서 통역하는 사람이라면 영어도 잘해야 하고 한국어도 능통해야 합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히브리서 오늘 본문 5장 1절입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자, 이 5장 1절에서 강조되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 사람이라는 단어입니다. 대제사장은 사람 가운데서 택해야 하죠. 왜냐하면 사람을 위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인 아론을 택해서 그 후손들이 대제사장이 됩니다. 대제사장이 사람이기 때문에 얻게 되는 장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2절입니다. 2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대제사장 본인도 사람이기 때문에 죄 많은 사람을 이해하고 용납해 줄 수 있다는 것이죠. 학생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학생 시절에 줄곧 1등만 해왔다면 그 선생님은 꼴찌의 고충을 잘 이해를 못할 것입니다. 이 문제가 도대체 왜 이해가 안 되는지, 도대체 왜 생각의 흐름이 그리로 가는지 말이죠. 그러나 본인이 연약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일수록 그런 똑같은 연약한 사람을 더 잘 대변할 수 있겠죠. 아론도 본인이 죄인이기 때문에 중보자로서 연약한 인간은 잘 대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3절입니다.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기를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본인 스스로가 죄인이기 때문에 자기를 위한 제사도 늘 드려야 하는 그런 존재일 뿐입니다. 인간 쪽에는 잘 연결이 되어 있지만 하나님과 연결이 되기에는 근본적인 결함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로 이 점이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도 없으시지만 동시에 인간으로 평생을 사셨기 때문에 인간이 무엇 때문에 아파하시는지를 잘 아십니다. 물론 하늘에 계셔도 우리의 고통을 모르시진 않겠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체험적으로 아시는 거죠. 가장 완전한 대제사장, 중보자, 연결고리의 조건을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무엇이 걸리겠습니까? 무슨 의문이 들까요?
예수님이 아론의 후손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에게야 뭐 그게 무슨 상관이며 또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나 싶겠지만 히브리서는 유대인들에게 쓰여진 편지입니다. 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삼국지 같은 역사소설을 읽어봐도요, 어떤 왕이 정통성이 있는가 없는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초로 세워진 대제사장 아론은 제사장 가문인 레위 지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유다 지파시죠. 유다 지파는 제사장이 아니라 왕의 가문입니다. 구약을 보면 아무리 왕이라도 함부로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할 수는 없습니다. 그걸 어겼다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사울 왕이죠. 그뿐이 아니라 또 남유다의 웃시야 왕도 제사장의 권한을 폄하하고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렸다가 나중에 나병에 걸린 채 살아가게 됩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에게 대제사장의 정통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론이 아니라 아론보다 훨씬 이전에 존재했던 그런 존재, 왕이면서 동시에 제사장이었던 존재, 멜기세덱의 계보를 이은 분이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유대인들을 설득하죠. 자, 그렇다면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왜 히브리서는 이렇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으로서의 자격에 대하여 강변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성도들 뒤에 든든하게 백이 되어주시는 그분이 누군지 정확하게 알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가장 든든한 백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하늘의 보화를 내려주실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갖고 계십니다. 그분 스스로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에게는 어떤 높은 자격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인 스스로 인간이 돼 보셨기 때문에 우리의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우리의 큰 문제, 우리의 고결한 어떤 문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차하고 또 구질구질하게 느껴지고 또 연약한 수많은 문제들, 사실은 나의 잘못과 실패로부터 비롯된 고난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말하기도 민망한 그런 수많은 문제들을 다 이해하시고 다 받아주시는 따뜻한 중보자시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의 손길로 감싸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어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모든 자격을 스스로 성취하시고 우리는 그저 사랑으로 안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완벽하신 대제사장, 우리의 백이 되어주시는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게 바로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이런 모습으로라도 주님께 나아갔을 때 긍휼하심을 받을 수 있다. 은혜를 얻을 수 있다. 초라하고 부족한 모습 때문에 내쳐지지 않고 언제나 받아들여질 수 있다. 그 사실을 확신하면서 담대함을 갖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아가셔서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들 다 아뢰시고 그분의 자비를 체험하시는 오늘 하루 그리고 새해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담대히 나가게 하소서. 두 번째, 이번 주에 있는 중등부와 고등부 겨울 수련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